뮤지컬 배우 손승원 28씨가 무면허 상태로 만취 음주운전 뺑소니 사고를 저질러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 손승원이 면허 취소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됐다. 이제 막 뜨기 시작한 라이징 스타였는데 스스로 자신의 앞길을 막아버렸다. 12월 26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따르면 손승원은 이날 오전 4시 20분께 서울 강남구 청담동 부근에서 교통사고를 냈다. 적발 당시 면허 취소 상태였으며 혈중 알코올 농도는 0.206%로 면허 취소 수준이었다. 당시 손승원은 부친 소유의 차량을 운전했으며 피해 차량과 충돌했으나 도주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해 손승원의 소속사였던 블러썸 엔터테인먼트 측은 손승원과는 지난 10월 초 이미 계약이 종료됐다며 손승원의 공연이 내년 1월 정도까지 예정돼 있는 상황인데 소속사 지원 없이 혼자 공연을 다닌 상태였다고 전했다. 또 음주운전 관련 보도가 나오기 전까지 알지 못했다. 지금도 본인과 연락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입장을 밝혔다. 2009년 뮤지컬로 데뷔한 손승원은 뮤지컬 헤드윅, 벽을 뚫는 남자, 그날들 등에 출연하며 활발히 활동했다. 지난 2014년부터는 매체 연기에 도전, 안방극장을 찾았다. 그가 주목받기 시작한 작품은 지난 2016년 방송된 JTBC 청춘시대. 주인공 송지원 박은빈, 분이 상대역인 임성민 역을 맡아 눈도장을 찍은 후 MBC 1일 드라마 행복을 주는 사람에선 주연 자리까지 꿰찼다. 2017년엔 청춘시대 1을 통해 다시 임성민으로 분했다. 시즌 1보다 분량이 크게 늘었으며 이때 여성 팬들이 많이 생겨나기도 했다. 올해 JTBC 드라마 으라차차 와이키키에선 주연을 맡아 코믹 연기로 또 한 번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키는 데에 성공했다. 손승원은 무대 연기를 통해 커리어를 차근차근 쌓아오다 드라마를 통해 주목받으며 라이징 스타라 불렸다. 대세 배우인 송중기, 박보검의 소속사 블러썸 소속 배우였기에 기대감도 상당했다. 하지만 무면허 음주운전으로 한순간에 추락하고 말았다. 네티즌들은 응원하던 배우였는데 실망스럽다. 이미지 좋았는데 음주운전이라니 등의 말로 실망감을 보이고 있다. 한편 손승원은 현재 뮤지컬 랭보에 출연 중이다. 랭보 측은 이날 뉴스엔의 손승원 음주운전과 관련해 소속사, 제작사에 확인 중이다. 공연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한다. 다른 배우들과 캐스팅 변경을 논의 중이다고 입장을 전했다. 손승원이 15일 오전 포털 사이트 실시간 순위에 올랐다. 지난 12일 서울중앙지법 형사항소 5부 부장판사 한정훈 심리로 열린 손승원의 도로교통법 위반 사고 후 미조치 등 혐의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원심 구형과 같이 선고해달라고 요청했다. 앞서 검찰은 1심에서 징역 4년을 구형했으며 지난 4월 1심 재판부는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했다. 이날 손승원은 최후 진술에서 공인으로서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 가족의 소중함과 저지른 죄의 잘못을 뼈저리게 느꼈다며 다시 한번 용서가 주어진다면 사회에 봉사하며 살겠다고 선처를 호소했다. 이어 손승원의 변호인은 1심 실형 선고 이후 구속 상태에서 반성하고 있다고 말했다. 또 변호인은 징역 1년 6개월이면 군에 가지 않아도 되는 형량이지만 손 씨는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려 항소했다며 공황장애를 앓는 점 등도 참작해달라고 요청했다. 맨 끝 자리에 앉아서 지켜보던 손승원의 아버지는 결국 눈물을 보였다. 이후 2차 공판이 마무리되고 손승원의 아버지는 손승원 측 변호사와 함께 법원을 나왔다. 항소심 2차 공판과 관련해 할 말이 있느냐는 물음에 손승원의 아버지는 발걸음을 빨리 해 자리를 떠났다. 지난 4월 손승원은 음주운전 교통사고 처벌을 강화하는 윤창호법의 적용을 받아 재판받는 첫 연예인으로 알려졌지만 1심에서는 윤창호법이 적용되지 않았다. 재판부는 법리적 이유로 특가법상 도주치상죄를 인정했다. 다만 음주운전 사고를 엄벌해야 한다는 윤창호법의 입법 취지를 고려해 형량을 정했다고 설명했다. 손승원 측은 1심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항소해 선처를 호소했다. 손승원 측 법률 대리인은 손승원이 크리스마스 다음 날 입대라서 착잡한 마음에 술을 마셨고 대리기사를 부르면 되는데 카카오 호출을 하다 보니 당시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라 배정이 안 됐다며 실제 1km 정도밖에 안 되고 짧다고 생각했는데 운전 경위에 대해서는 참작할 만한 사정이 있다고 주장했다. 홍기찬 부장판사는 우선 피고인이 범행을 자백하고 피해자들의 피해가 회복된 점, 군 입대를 앞둔 피고인이나 가족이 자유로운 사회활동이 가능할 정도의 관대한 선고를 기대하는 걸 모르는 바는 아니다라고 말했다. 홍 부장판사는 그러나 음주운전죄는 자신뿐 아니라 시민의 생명과 신체를 침해할 수 있는 범죄로서 그간 계속 엄벌의 필요성이 대두됐고 이런 사회적 요청을 반영해 최근 음주운전자 처벌을 강화하는 취지의 법 개정이 이뤄져 시행되고 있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그런데도 피고인은 이전에 음주운전으로 두 차례 벌금형을 받은 전력이 있는데도 또다시 사고를 내고 사고를 수습하는 경찰에게 동승자가 운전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하며 책임을 모면하려는 모습을 보여 죄질이 좋지 않다고 질타했다. 손 씨는 지난해 8월 서울 시내에서 혈중 알코올 농도 0.21% 상태로 운전하다 멈춰있던 택시를 들이받고 도주한 혐의를 받는다. 손 씨는 일로 면허가 취소되고 수사를 받으면서도 지난해 12월 말 다시 사고를 쳤다. 그는 음주 상태로 부친 소유 자동차를 운전하다 다른 차량을 들이받고 도주했고 이 과정에서 중앙선을 넘어 달리기도 했다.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0.206%이었다. 한편 연예인 음주운전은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사고 중 하나다. 적발된 스타들은 자숙했다가 여론이 잠잠해지면 복귀하고는 했지만 최근에는 음주운전의 위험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강화하면서 대중의 잣대도 엄격해진 분위기다. 특히 재범이나 뺑소니는 스타에게 직격탄이 돼 긴 활동 중단으로 이어진다.